안녕하세요. 일관된 해석 직관영어 상변선생입니다. 오늘 one day one sentence 열아홉 번째 오늘 다룰 내용은 절의 구조입니다. 절이란 것은 이제 주어 동사를 포함하는 덩어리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문장 성분으로 이어진 덩어리를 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시 절은 뭐라고요? 문장 성분으로 이루어진 덩어리를 절이라고 얘기를 해요. 보통 동사가 다 들어있습니다. 절에는. 어, 동사 없는 절들도 어, 영어학에선 배우지만 뭐 학습자 입장에서는 뭐 그 정도까지 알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어, 절의 구조 문제를 풀어보세요. 십오 초 드리겠습니다. 푸셨어요? 네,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기서 answer는 타동사예요. 타동사야. 타동사란 얘기는 뒤에 뭐가 나와야 됩니까? 목적어 나와야 되죠? 마음을 바꾸고 싶으신가요? <laughs> 마음 바꾸고 싶으세요? 타동사야 확실하게 백 퍼센트. 어. 어, 지금부터 이 내용 관련된 내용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법 개념 갑니다. 어, 절의 구조랑 관련되는 문제는 가장 흔한 게 이겁니다. 어, 동사 나와야 되느냐. 그러니까 이거 뭐냐면 영어 문장이 이제 한정사라는 걸로 시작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한정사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게 있냐면 쉬운 단어들 뭐 a나 the 이런 것들입니다. the나 뭐 a, an 이런 것들이 한정사야. 소유격 이런 것들. 그럼 한정사로 시작되게 되면 반드시 명사가 나오게 돼 있어요. 이 점점점 부분은 꾸미는 말이에요. 명사를. 됐어? 그리고 한정사 점점점 명사, 한정사 꾸미는 말 명사, 그 다음에 꾸미는 말이 나올 수도 있어. 뒤에 또 꾸미는 말이 나오든가 아니면 바로 동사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여기서, 여기서 주어가 여기까지 해서 주어라고 가정을 하면 그러면 이 뒤에는 뭐가 나오게 돼 있습니까? 문장 성분 동사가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요. 이해돼요? 여기까지 주어라고 하면 동사가 나오게 돼 있다고. 근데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만약에 이 뒤에 꾸미는 말, ing로 시작되는 꾸미는 말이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그 덩어리 끝난 부분에서 뭐가 나와요? 동사가 쫙 나오게 돼 있어. 여기까지 주어가 되는 것이고. 이해됐어요? 다시 하나 더 써볼게요. 한정사, 꾸미는 말, 명사, 여기까지 끝나고 바로 동사가 나올 수도 있고. 그죠? 여기까지 주어가 되고. 그래서 시험 문제는 뭘 묻냐면 어, 동사가 나와야 되느냐, 이 명사 뒤에 동사 나와야 되느냐, 명사 뒤에 ing가 나와야 되느냐를 묻습니다.
이해돼요? 즉 명사구 주어가 여기서 끝났느냐, 요 앞에서 끝났느냐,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더 뒤에서 끝나야 하느냐를 가지고 문제를 냅니다. 그러면 이거는 문장의 진짜 동사가 뭐 본동사라고 하는 동사가 어디 있는지 뭔지를 파악하는 게 필요하죠. 이게 절의 구조를 알고 있는 것이 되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명사구 주어가 나오는데 이 명사구가 여기서 끝이 나느냐 아니면 더 뒤에 가서 끝이 나느냐, 이걸 가지고 시험 문제 출제되는 것이 가장 흔하게 출제되어 온 문제고, 이거는 어, 공시뿐만 아니라 수능에서도 많이 다뤄지는 문제입니다. 무슨 말 이해되시죠? 왜냐면 둘 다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문장 구조 전체적으로 파악을 못하면 못 푸는 문제예요. 전체적인 문장 구조를 파악해야 되는 문제다. 첫 번째 어, 주어 부분 뒤에, 그죠? 주어가 다 끝났냐 안 끝났냐, 즉 명사 구조가 끝났냐 안 끝났냐를 묻는 문제, 아이엔지와 문장 성분 동사의 구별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어, 이거는 철칙은 아닙니다. 백 퍼센트 완벽한 공식은 아니야. 주어 동사로 시작하면 절이 있잖아, 절. 절의 개수가 절의 개수는 어? 절의 개수는 동사의 개수, 문장성분 동사의 개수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절이 두 개라고 하면, 절이 두 개라고 하면 아니지, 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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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의 개수가 아니라 접속사의 개수죠. <laughs> 다시 갑니다. 실수해서 접속사의 개수는 절의 개수 마이너스 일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대부분. 그러니까 절이 두 개면 접속사가 하나 필요하고 절이 세 개면 접속사 두 개 필요하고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 예를 들어서 접속사가 두 개인데 절이 둘밖에 안 된다. 그럼 틀리겠죠? 틀리게 만들 수 있겠지? 그런 경우로다가 틀린 걸 보라는 그런 문제가 나오기도 했었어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알아두셔야 되고, 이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백 퍼센트 완벽한 그런 음, 절대적인 공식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접속사 and나 but이나 이런 애들은 그냥 단어하고 단어만 연결할 수도 있잖아. 단어하고 단어를 연결하는 그 접속사, 등위 접속사를 절에 관련돼 있는 접속사라고 착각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그런 부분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분사구문에서, 분사구문에서 접속사 남는 경우, 이런 경우에도 여러분이 생각하는 일반적인 정형절, 정형절이라고 하는 게 여기서야. 절의 개수는 정형절이에요. 정형절의 개수가 생각보다 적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안 맞는 경우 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거는 어, 무조건 접근하면 안 되고 문장의 구조를 볼 수 있는 눈을 갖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이해되셨죠? 즉 접속사가 쓸데없이 많을 경우가 있을 수 있고 그게 틀린 것을 보라는 그런 문법 문제 나온 적이 있었다. 그런 거 알아둡시다. 그래서 이건 주어가 있어야 되냐 없- 없어야 되느냐를 물은 적도 있어요. 주어가. 어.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세 번째로 이런 문제가 출제될 수 있습니다. 관계 대명사가 나와요. 관계 대명사는 대명사야. 그죠? 그러면 그 뒤에 그 뒤에 주어라든지 동사, 목적어, 보어, 부사어. 관계 대명사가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쓰이기 때문에 그 뒤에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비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자리를 또다시 대명사로 채워버려요. 그럼 맞겠습니까? 틀리겠습니까? 틀리겠어. 이건 주격에서 나오지는 않고요. 보통 목적격 같은 데서 많이 나옵니다. 이해됐어요? 예를 들어서 the book, 그 책이에요. 어떤 책이냐면 which he wrote, 그가 쓴 책이잖아. 여기다 it을 또다시 써주면 어떻게 돼? 틀린다는 거야. 알겠어? 이런 식의 문법 문제도 꽤 자주 나왔습니다. 어, 공시 문제 틀린다는 거 알아두세요. 이 자리에 있던 it이 앞으로 나가서 된 게 누구야? which잖아요. 이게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 자리는 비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앞으로 나갔기 때문에 비어 있어야 되는 거야. 이 자리에 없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알겠어요? 그럼 이와 유사한 게 네 번째, 이와 유사한 게 어디서 나올 수 있습니까? 의문문에서도 나올 수 있어. 의문문에서. 어, 이거는 이제 의문문에서도 의문사라고 하는 게 의문사라고 하는 덩어리가 주어, 목적어, 보어, 부사어로 쓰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의문사라고 하는 덩어리가 주어, 목적어, 보어로 부사어로 쓰이면 뒤에 그 자리가 비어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가지고서 문제를 출제하는 경우가 있어서 이거는 이제 수능에 나왔던 문제가 대표적인 게 있어가지고 선생님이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How many soda cans the back of a pickup truck was held? 이렇게 나온 게 있었어. How many soda cans the back of a pickup truck was held? 뭐가 틀렸냐? 여기부터 여기까지 간접 의문이어서요. 얼마나 많은 소다캔들을 그 픽업 트럭의 뒷부분이 갖고 있었냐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 수동태니까 아, 수동태 뒤는 불완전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으니까 수동태가 맞아 라고 생각하기 쉽잖아. 근데 아니란 얘기예요. 여기서 보면 the back of a pickup truck, 여기까지가 주어고요. 그 다음에 이게 동사고요. 여기 목적 앞으로 나와 있어요. 여기 목적 앞으로 나간 것처럼 여기 있었던 목적 앞으로 나갔기 때문에 수동이 아니라 능동이 돼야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어? 똑같은 개념이 있지? 어차피 의문사고 관계대명사하고 비슷한 점이 많아요. 의문대명사, 관계대명사, 뭐 의문사 덩어리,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는 거랑 얘랑 비슷한 개념이어서 이렇게 앞으로 나가서 원래 목적어 자리가 있었는데 그 목적어가 앞으로 나가서 이 자리 비어있을 때 거길 또다시 채우면 안 된다라는 것이 절의 구조 문제로 나온 적이 있었다라는 걸 알아두셔야 될 겁니다. 이해되셨죠? 요거랑 비슷한 게 또 하나가 있어. 어디서 나오냐면 to부정사 절에서 나옵니다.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It is difficult. Too로 할까요? Too. It is too difficult to understand the movie. 이런 문제가 나왔다고 하면 it이 가주어고 to 이하가 진주어예요. 가주어, 진주어 구조인데 여기에서 이 to부정사절, 진주어 자리에 있는 to부정사절의 목적어인 the movie 있잖아요. 이 the movie를 문두로 뺄 수가 있습니다. 그 문두로 빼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The movie 주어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is 나오고요. too가 나오고 difficult가 나옵니다. 그래서 the movie is too difficult가 되고 그 다음에 to understand가 돼요. 그러면 여기 to understand 뒤에 목적어 자리, 목적어 자리를 있, 쓰면 돼, 안 돼? 이 목적어 자리 비어 있어야 된다는 거야. 앞으로 나갔기 때문에. 이해돼서 여기다 it을 또다시 쓰는 것은 맞다, 틀리다? 틀립니다. 왜? 이 앞에 나갔기 때문에. 아시겠어요? 이해되십니까? 이런 문제까지도 나온 적이 있었다. 알아두셔야 됩니다. 됐죠? 이게 바로 절의 구조에 대한 겁니다. 절의 구조. 됐죠? 그러면 다시 앞으로 넘어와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math question, 그 수학 문제는 was too tough. 너무 어려웠어요. For the student, 그 학생이 to answer to answer it. 여기서 타동사지만, answer 타동사지만 it을 쓰면 안 된다고. 알겠어? 왜? 원래는 it was too tough for the student to answer the math question. Answer의 목적어가 없는 게 아닙니다. Answer의 목적어는 앞으로 나와 있을 뿐이야. The math question. 알겠어요? Answer the math questions 나왔기 때문에 같은 절 안에 목적어가 있는 겁니다. 지금 목적어 여기 없는 거지 여기 와 있는 거야, 앞으로. 앞으로 와 있어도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동됐다고 생각하시면 돼. 이해돼서? 그래서 이 자리는 비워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정답은 answer이 돼야 된다. 이해됐죠? The math question was too tough for the student to answer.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하나 알아둬야 될 건 too to가 나왔어요.
Too to가 나왔는데 앞에 too는 무조건 너무라고 해석하시고요. 뒤에 too는 뭐뭐 하기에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너무 하기에야. 그리고 여기 for이 나온 이유는 for은 to부정사의 주어를 나타냅니다. to부정사의 주어는 for 목적격으로 표현해요. 그래서 for the student는 뭐라고 해석해야 돼? 그 학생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 학생이라고 해석해야 돼요. 그래서 그 학생이 대답하기에라고 해석해야 돼. 이해됐죠? 다시 갑니다. 그 수학 문제는 너무 어려웠어요. 그 학생이 대답하기에는. 된다요? 선생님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라는 해석 되게 안 좋아합니다. 그 해석은 나중에 부정문을 만나면 엉켜버려요. 아시겠죠? 부정문을 만나면 엉켜버리기 때문에 선생님이 지금 얘기한 것처럼 너무 뭐뭐 하기에라고 직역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다시 문제를 문장을 읽어봅시다. The math question, the math question was too tough for the student to answer. 해석해 볼게요. 그 수학 문제는 였어요. 너무 어려웠어요. 그 학생이 대답하기에. 다시 한번. 그 수학 문제는 였어. 너무 어려웠어. 그 학생이 대답하기에. 그 학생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 학생이라고 해석하라고. 영어로 다시 읽어봅시다. The math question was too tough, was too tough for the student to answer. 다시 한번. The math question. 아, 발음 힘들다. The 할 때도 혀를 물어야 되고 math 할 때도 혀를 물어야 됩니다. The math question was too tough. Tough. F 발음이에요. For the student to answer. 어렵네요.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봅시다. The math question was too tough for the student to answer. 됐어요? 좀 더 빠르게 읽어보겠습니다. The math question was too tough for the student to answer. 다시 해석해 볼게요. 그 수학 문제는 였어요. 너무 어려웠어요. 그 학생이 대답하기에. 한 번 더. The math question was too tough for the student to answer. 알겠죠? 네, 이것으로서 오늘 절의 구조에 대한 설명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